At 뭐뭐에 요 뜻 하나만 알면 되거든요. 예. At the same time, same time 똑같은 시간에, 그렇죠. 같은 시각에 동시에. At the same time 참 많이 쓰이는 말입니다. At any time 언제든지. 이 any가 뜻이 뭐라고요? 어떤 뭐뭐라도 그랬으니까 time이 시간대 아닙니까? 어떤 시간에라도 어떤 때라도 이래 되거든요. 예. 그래서 합쳐서 at any time 언제든지 어떤 때라도. 예. Buy 또는 sell 사다 팔다. 오 달러에 사다 팔다. 예. At five dollars 오 달러에. At slow speed 느린 속도에. At high speed 하면 높은 속도에. 물론 빠른 속도도 막 fast, fast speed 이렇게 해도 되겠죠. High speed는 높은 속도에, slow speed 느린 속도. 예. 자, 어쨌든 at slow speed, look at 뭐뭐, 뭐뭐를 바라보다. 나를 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나를 보세요. 다 같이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저 그림 보시면 look at that picture. 그렇죠? Look at that picture. 그림을 보라. 그래서 look at 뭐뭐를 보다. Smile at는 뭐뭐를 보고 미소 짓다. 뭐뭐에 미소 짓다. 그렇죠. 예. 뭐 뭐뭐에 대하여 눈길 주는 거, 미소를 보내는 거. Laugh는 끌끌 웃다거든요. 그래서 뭐뭐를 비웃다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날 비웃지 마. Don't laugh at me. 따라합시다. Laugh.
Laugh.
Be good at 하게 되면 뭐뭐에 훌륭하다 이 말이죠. 뭐뭐에 훌륭하다. 뭐뭐에 능하다. 뭐뭐를 잘한다는 뜻입니다. 예문을 보죠. He's good at English. 그는 영어에 뛰어나다. 영어를 잘하다. He's good at swimming. 그는 수영에 능통하다. Swimming 하게 되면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의 명사적인 용법으로서 수영하기, 그렇죠. 수영하기에 능하다. He's good at school. School이 학업이거든요. 학업. 그는 학업 성적이 우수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만약에 나는 학업 성적이 우수하다면 I am을 써야 되겠죠. I am good at school. 그들은 수영을 잘한다. They are. They are good at swimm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다 같이 말하기. At the same time.
At the same time.
At any time.
At any time.
Buy at five dollars.
Buy at five dollars.
Sell at five dollars.
Sell at five dollars.
At slow speed.
At slow speed.
Look at me.
Look at me.
Smile at.
Smile at.
Laugh at.
Laugh at.
날 비웃지 마라 하려면 다 같이 Don't laugh at me.
Don't laugh at me.
He is good at English.
He is good at English.
He is good at swimming.
He is good at swimming.
He is good at school.
He is good at school.
요 우리말을 영어로 옮기려면 바로 이렇게 옮길 줄 알아야 되겠죠. 자, 여기에 없는 것도 있죠. 예를 들어서 at night 무슨 뜻입니까? 밤에. At the noon 하면 정오에, at seven thirty 하면 일곱 시 삼십 분에 이런 것도 있죠.
여러분, 사과를 뭐라 합니까? 사과. 예? 이 사과를 뭐라 하죠, 영어로? Apple이죠, apple. 아, 이것도 몰라서 대답을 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쉬워서 대답 안 하는 겁니까? 사과가 apple입니다. 그래서 다시 애플.
Apple.
이 사과가 참 맛있어요. 한 입 베어 먹었습니다. 그죠? 예. 한 입 팍 베어 먹었으니까 이렇게 파여버리잖아요. 그죠? 사과 이렇게 파이겠죠. 베어 먹은 자리에. 이런 사과를 뭐라 합니까? 무슨 사과를 하죠? 몰라요? 다 같이 파인애플.
Pineapple.
<laughs> 파인애플. 예, 알아두세요. 예. <laughs> 예, by를 보겠습니다. A house stands. 집 하나가 서 있습니다. By the lake. Lake가 호수니까 호수 옆에. 예. 호수 옆에. The desk is. 그 책상은 있습니다. By the window. 창가에, 창문 옆에. 예. By가 뭐뭐 곁에 이런 뜻입니다. 곁에, 옆에, 가까이에. 예. 이해되십니까? 얼마 전에 유명한 영어 노래가 있는데 Stand by your man 이런 말이 있거든요. Stand by your man. 이게 man이란 말이 남편이라는 뜻입니다. 이럴 때는 당신은 남편 곁에 자리를 지켜주세요. Stand by your man. 꼭 남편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자기 남자 애인도 좋겠죠. 그죠? 남자가 좀 점점 사기를 잃어가는 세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 남자의 사기를 돋아주세요. Stand by your man. 한번 따라 하십시오. Stand by your man.
Stand by your man.
Stand by. 누구 옆에서 자리를 지켜주다, 서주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집이 호수가에 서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죠? 집이 호수를 지켜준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예. 모르죠. 집이 호수를 지킬 수도 있죠. 그죠? 예. I'll be back 하게 되면 나는 돌아오겠습니다. Back이 되돌아오는 겁니다. 그죠? Back. 원래 back이 등이라는 뜻이거든요. 예. 등을 돌려서 되돌아오는 거. I'll be back. 나는 돌아오겠습니다. By five o'clock. 다섯 시까지. 이때 five는 뭐뭐까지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런데 왜 이게 뭐뭐 옆에라는 말이 뭐뭐까지 되느냐? 원래는 까지가 아니고 다섯 시 무렵에, 다섯 시 옆에, 다섯 시 근처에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어요? 그 다섯 시 무렵에 돌아오겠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죠? 예. 그런데 이상하게서는 까지 까지 해버리니까 이상한 뜻이 되는 것 같지만 원래 요 뜻이 그대로 살아있는 겁니다. 맞죠? 예. 다섯 시 근처에 돌아오겠다 이 말 아닙니까? Make by hand. 뭐뭐를 수단으로 손을 써서 손을 이용하여 만들다. 손으로 만들다. Machine 기계거든요. 따라하세요. Mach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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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 machine 하면 기계로 만들다. Go 가는데 by bus 버스를 이용해서 가다. By train 기차 타고 가다. By ship 배 타고 가다. By phone 전화를 이용해서. By letter는 편지를 이용해서. 그 전화로 편지로 이런 말이 되겠어요. It's just ten. Just ten. 요 just가 정확하게 이런 뜻입니다.
Just ten, 정각 열 시입니다. By my watch, 나의 시계에 의하면, 내 시계로, 내 시계로 쟀을 때 정, 정각 열 시다 이런 말이네요. 자, 다 같이 말하기. A house stands by the lake.
A house stands by the lake.
The desk is by the window.
The desk is by the window.
I'll be back by five o'clock.
I'll be back by five o'clock.
Make by hand.
Make by hand.
Make by machine.
Make by machine.
Go by bus.
Go by bus.
Go by train.
Go by train.
By ship.
By ship.
By phone.
By phone.
By letter.
By letter.
It's just ten by my watch.
It's just ten by my watch.
It's just ten by my watch.
It's just ten by my watch.